분노주의. 한국 집단감염 소식에 신나서 날뛰는 일본인들 댓글 반응. 코로나십구가 거의 종식된 것이나 마찬가지였던 한국에서 새로 집단감염 사례가 발생하자 일본인들이 기뻐서 난리가 났습니다. 지난 오일 서울 이태원의 클럽을 중심으로 코로나십구가 확산되어 감염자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일본 언론들은 이 소식을 앞다투어 보도했습니다. 일부 기사에는 약 칠천 개에 달하는 댓글이 달리고 베스트 댓글이 육만 개가 넘는 좋아요를 받는 등 일본인들은 한국의 상황에 매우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한 네티즌은 백신이 개발되지도 않았는데 평상시처럼 생활했으니 당연한 결과라며 일본도 감염자 수가 줄어들었다고 방심하지 말고 이를 교훈으로 삼아 조심하자고 마치 일본이 우리보다 나은 상황인 것처럼 말했습니다. 특히 대다수의 일본인들은 한국의 상황을 사실과 다르게 왜곡하며 어떻게든 한국을 헐뜯으려고 안달이었습니다. 한 네티즌은 한국은 미국 에프디에이 인증도 통과하지 못하는 질 나쁜 진단키트로 검사하는 데다 검사를 받지 않은 무증상 감염자가 썩어나갈 정도로 널려있다고 헛소리를 했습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다른 네티즌은 한국은 집단 감염된 사례가 아닌 이상 코로나 진단검사를 받을 수 없다. 개인 단위로 갔다가 검사를 거절당했다는 한국인의 글을 많이 봤다며 일본을 그렇게 비판하더니 언제 일본식으로 검사 방법을 슬그머니 바꿨나라고 가짜뉴스나 다름없는 이야기를 늘어놓았습니다. 다른 네티즌은 한국은 사월 총선을 위해 삼월 초부터 역학조사를 제대로 하지 않고 그 집단 전체를 묶어서 자가격리하는 정도로만 관리했다며 그 탓에 이제 와서 감염 경로가 불분명한 감염자가 속출하는 것이라고 뇌피셜을 펼쳤습니다. 다른 네티즌은 한국에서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된 직후 사람들이 여행을 다닌다는 소식을 듣고 놀랐다며 국민성의 차이가 있는 것 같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습니다. 이 나라에는 가지도 오지도 말아야 한다며 오히려 이쪽에서 일본에 하고 싶은 이야기를 아직까지 늘어놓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댓글들을 보니 일본인들은 자국 내 상황이 한국보다 훨씬 더 심각한 수준이라는 것을 전혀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단순하게 최근의 수치로만 놓고 보더라도 한국은 집단 감염으로 약 일주일 동안 나온 확진자가 칠십 명인데 반해 일본은 구 일 하루에 나온 확진자만 해도 백십사 명에 달합니다. 게다가 일본 내의 집단 감염은 훨씬 심각한 수준이어서 공식적으로 집단 감염이 있었다고 조사된 곳만 해도 무려 백이십오 군데에 달합니다. 제일 집단 감염이 많았던 곳은 감염으로부터 제일 안전해야 하는 병원과 고위험군인 노인들이 많이 있는 요양시설이었습니다. 심지어 일본에서는 의사라는 사람들이 술집과 클럽에서 놀다가 단체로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낯부끄러운 일이 벌어지기도 했었습니다.
이렇게 자기 앞가림도 제대로 못하고 있는 일본에서 한국의 상황을 단순히 가십거리로 소비하고 가짜 뉴스까지 생산하는 모습에 기가 차기만 합니다. 한국을 헐뜯느라 신난 일본인들에게 영화 친절한 금자씨의 너나 잘하세요 라는 대사를 들려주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